이번 영상은 제가 5월 말 혼자 제주도에 다녀온 4박 5일의 기록입니다. 익숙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었던 어느 날, 마음을 단단히 먹고 비행기표를 예매했습니다. 저는 항상 작업실과 집을 오가는 반복된 생활 속에서 여행이라는 단어조차 쉽게 꺼낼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번아웃이 한꺼번에 밀려왔던 어느 날, 결국 붓을 내려놓고 작업실에 가지 않은 날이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충동적으로 제주행 비행기표를 끊었고 숙소와 렌터카를 빠르게 예약했습니다. 숙소는 바다와 가까우면서 돌담 있는 마당이 예쁜 제주 감성이 가득한 민박으로 골랐습니다. 혼자 머물기에 딱 좋은 아담하고 깔끔한 공간이었습니다. 근처에 미술관들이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제주에 가기 전날 밤엔 스트레스로 명치가 아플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도착해서 제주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는 순간 마음이 조금씩 풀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렌터카를 타고 숙소로 향하는 1시간 동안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자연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복통도 마음의 긴장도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사실 저는 미술 여행처럼 목적이 분명한 여행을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물론 일정에 미술관도 포함돼 있었지만 이번엔 처음으로 자연을 그저 즐기기 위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정말 아무 계획 없이 온전히 쉬는 여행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숙소에 와인잔이 놓여 있는 것을 보고 술을 자주 마시지도 않고 좋아하는 편도 아닌데 괜히 혼자 와인을 마시면서 분위기를 내보고 싶었습니다. 첫날 밤 늦은 시간에 혼자 운전해서 편의점을 찾았는데 생각보다 문을 일찍 닫는 곳이 많아서 좀 헤맸습니다. 몇 군데 돌아다닌 끝에 겨우 물이랑 초코우유 그리고 와인을 사왔습니다. 그제서야 아, 제주도의 밤은 정말 일찍 시작되는구나 싶었습니다. 편의점에서 돌아오는 길 깜깜한 제주 도로 위를 운전하면서 공포 라디오에서 들었던 사연들이 머릿속을 스치기도 했습니다. 진짜 무언가가 튀어나올 것처럼 어두운 도로였습니다. 그렇게 숙소에 돌아와서 와인 한 잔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4박 5일 동안 매일 조금씩 마시다 보니 와인 한 병을 혼자 다 비우게 됐습니다. 여행 내내 저녁에는 와인 한 잔을 마시고 샤워한 뒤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드로잉북도 가져왔고 읽으려고 책도 챙겨왔지만 결국 단 한 번도 펼치지 않았습니다. 피곤하다는 게 핑계였겠지만 어쩌면 그조차 이 여행의 중요한 일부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 동안 혼자서 총 380km를 운전했습니다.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리와 거의 비슷합니다. 처음에 긴 여정이 부담스러울까 걱정했는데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오히려 그 시간이 즐겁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운전자의 특권을 만끽한 기분이었습니다. 넓게 펼쳐진 바다, 그 뒤로 우뚝 솟은 산을 볼 때마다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둘째 날엔 제가 정말 아끼는 친구와 그 친구의 남편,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 먹물이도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봤지만 저를 알아보고 단번에 달려와 꼬리를 흔드는 먹물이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길에서는 낯선 길 고양이들도 마주쳤습니다. 해변을 유유히 혼자 산책하는 강아지도 있었고 도로 한가운데 서 있는 강아지를 보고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무사히 길을 건너는 모습을 보고 안도했습니다. 서울에서 보기 힘들었던 나비들 또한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봤습니다. 제주에 사는 동물 친구들은 정말 자유롭게 유영하는 듯한 인상이었습니다. 나머지 일정은 미술관과 갤러리를 다니며 보냈습니다. 주로 제주 서쪽에 있는 공간들을 돌았는데 거칠고 투박한 그림들이 오히려 화려한 테크닉보다 사람 냄새가 났고 자연과 더 닮아 있는 것 같아 좋았습니다. 이번 여행은 저에게 작은 전환점이 되어준 시간이었습니다. 혼자 떠난 여행이었지만 마음은 더 가득 찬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온전히 저를 위한 쉼을 누리러 다시 제주도를 찾고 싶습니다.